에디션S의 찬란함 에디션S 블라우스 리뷰로 여름을 장식하세요. 이 크레송 인견 글리터 니트탑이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. 제가 옷을 자주 입는데 아니 앞뒤로 입을 수 있는 니트탑이 있다는 거예요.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했죠. 패션 아이템은 늘 신경 써야 하는데 이 니트탑이 진짜 대박인 게 신축성이 좋아서 착용감도 엄청 편안하더라고요. 블링 블링한 디자인 덕분에 자켓 안에 입어도 잘 어울리고 조금 비치긴 하지만 이너로도 활용 가능해요. 그런데 첫 세탁 후 글리터가 사라져서 아쉽긴 했지만 가격 생각하면 그럭저럭 괜찮았어요. 배송도 빠르고 화면과 동일해서 만족스러웠어요. 진짜 이 니트탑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. 여러분, 이 크레송 티어드 밴딩 스커트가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. 제가 편한 옷을 좋아하는데 아니 입고 벗기 너무 편하다는 스커트가 있다는 거예요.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했죠. 여러분도 스커트 입을 때 길이 때문에 고민하시잖아요. 이 스커트가 진짜 대박인 게 소재도 부드럽고 가벼운 데다가 원단이 시원하더라고요. 길이가 조금 긴 게 아쉽긴 하지만 전체적인 필이 예쁘고 데일리 룩으로 좋더라고요. 게다가 벨트까지 세트로 되어 있어서 스타일링하기 너무 좋아요. 진짜 이 크레송 티어드 밴딩 스커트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. 최근에 파격 초특가 에디션S 모달 티블라우스 5종이 완전 난리 났거든요. 제가 옷을 좋아하는데 아니 이렇게 편하고 부드러운 티블라우스가 있다는 거예요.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했죠. 이 블라우스는 감촉이 진짜 대박이에요. 신축성도 좋아서 입고 활동하기 너무 편하더라고요. 그리고 컬러도 다 예쁘고 버릴 색상이 없어요. 특히 흰색, 검은색은 기본템으로 자주 입게 되는데 네이비, 브라운, 회색도 우아하게 잘 어울려서 아쉬운 컬러가 없어요. 반목 스타일이라 더 고급스럽고 레이어드해서 입기도 좋아요. 봄, 가을 간절기에 딱이고 초겨울에도 활용 가능해요. 진짜 이 티블라우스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.